안녕하세요. 결혼여왕입니다. 반갑습니다. 코로나 때문에 결혼정보회사 가입을 할지 말지, 상담을 받으러 가야 될지 말지, 이런 거 고민하시는 분들 꽤 많으시죠? 제가 오늘은 코로나 관련해서 영상을 찍으려고 하고요. 네이버 지식인에 들어가 보니까 제가 이 주제로 찍으려고 한 내용이 질문으로 있더라고요. 코로나인데 결혼정보회사 가입할까요 말까요? 이런 내용이 있는데 그 부분의 답글들을 보니까 코로나가 언제 끝날지 모르는데 그때까지 어떻게 솔로로 지내냐, 나 같으면 진행하겠다, 안전수칙 지키면서 하겠다, 6.25 때도 아이는 태어났다, 등등등 굉장히 결혼정보회사 쪽을 진행을 해라, 코로나 때문에 뭘 그걸 못하냐, 이런 내용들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결혼정보회사에 이제 코로나인데 결혼정보회사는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이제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잖아요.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결혼정보회사가 코로나가 왔다고 해서 굉장히 한가해지거나 일이 없거나 하지 않아요. 가입하시는 분들은 더 늘어나셨고요. 그리고 더 만남들을 원하세요. 이게 시기적인 것도 있을 수 있어요. 이제 연말 되다 보니까 올 안에 어떻게든 빨리 좋은 사람을 올해 안에 좀 만남을 하고 싶다, 한 살 더 먹기 전에 좀 내 프로필이 좀 추천이 됐으면 좋겠다, 만남을 했으면 좋겠다, 이런 것과 겹쳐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, 코로나라고 해서 미팅을 좀 보류할게요, 저 만남이 안 돼요, 나중에 가입할게요, 이런 게 아니라요. 코로나가 처음 터졌을 때 올 초에는 좀 보류하시는 분들이 있었어요. 미팅을 좀 보류하고 만남 잡혔던 것도 코로나 좀 끝나면 볼게요 라고 취소되는 경우도 있었는데, 지금 이 상황에서는 코로나가 정말 언제 끝날지 모르기 때문에 예전에 보류하셨던 분들이 진작에 보류 풀고 진행하고 계시고, 만남을 연기하셨던 취소하셨던 분들은 다시 또 만남을 다 잡아서 만남을 하고 계시고요. 커피숍 가면 지금 테이크아웃밖에 안 되지만 또 이제 작은 그런 커피숍 같은 데 알아보면 또 가능한 곳이 있어서 저희가 이제 만남을 잡아드릴 때 이제 만남 가능한 곳으로 찾아서 진행을 해드리고, 이제 나가서 만남하실 때 마스크 끼고 대화 나누시고, 음료 드실 때 잠깐 마스크 내려서 대화하고 마스크 올리고 이런 식으로 지금 하고 계세요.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게 정말 빨리 만나고 싶다, 누군 좀 빨리 좋은 사람 만남을 하고 싶다, 이런 정말 절실한 마음을 잘 모르시는 분들은 아니 코로나인데 지금 그렇게까지 해야 돼, 뭐가 그렇게 급해서 그래, 좀 천천히 코로나 끝나면 하지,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결혼정보회사에 진행을 하시는 분들은 정말 마음이 급하세요. 한 살이라도 어렸을 때 빨리 만남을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거든요. 그래서 코로나 안전수칙 잘 지켜가면서 마스크 잘 껴가면서 그런 식으로 해서 만남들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지금도 회원 문의 전화가 오네요. <laughs> 네, 여러분들 코로나라고 해서 무서워하지 마시고요. 어차피 회사 가시고 대중교통 이용하시고 출퇴근하시잖아요. 조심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코로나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, 내가 좀 코로나가 끝나면 나가볼까? 좀 진행을 해볼까? 하셨던 분들은요, 그냥 오시면 됩니다. 마스크 잘 끼시고 하시면 됩니다. 요즘 젊은 분들 모두 다 그렇게 진행하고 있거든요. 코로나 조심하시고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 조심하시고 다음에 또 만날게요. 감사합니다.